어, 안녕하세요. 빈센투자입니다. 오늘 코로나 검사 받으러 왔어요. 음, 아침인데 빛이 좀 비춰서 화면이 좀 흐리네요. 음, 코로나 검사 이제 받을게요. 아, 코로나 검사하면 따끔하죠. 저도 어제 좀 따끔한 경험이 있었어요. 음, 이제 좀 이따 따끔한 얘기는 할게요. 네.
네, 생년월일 이름 맞는지 봐주세요.
예. 맞네. 내 이름 맞네. 음. 이제 받을게요. 음. 네.
가세요. 해주시고요.
네.
성함이요. 네, 마스크 내리시고 아래 보세요.
이경준입니다. 예. 아.
고개 좀 들어주시고.
아.
코에서도 하실 거예요.
예.
불편해도 움직이지 마세요.
예.
네, 되셨어요. 가시면 되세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. 예, 드디어 코로나 검사 마무리했어요. 아, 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제가 음, 아, 좀 빡세네. 감사합니다. 알리바바 있잖아요. 알리바바 주식을 샀었는데 천만 원 정도 샀거든요. 다 합쳐서 한 오십 주. 근데 그 중에 이게 차이나 리스크 때문에 가격이 너무 내려가지고 어, 사십 주를 팔았어요. 총 손실은 거의 제가 이렇게 큰 돈을 손절한 건 이제 처음이거든요. 제 인생에 처음 주식할 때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막 인버스 선물 탈 때 빼고는 첫 손절이에요, 진짜. 아, 왜 손실액은 한 백팔십만 원 정도거든요. 어, 지금 올해 미장에서 벌어들인 게 한 천백만 원 정도니까 이제 한 구백 얼마쯤 되겠네요. 미장에서 벌은 게 이번에 손실이 나와가지고. 예. 그래서 원래 미장에서 세금을 뭐 이백 좀 넘게 내야 되는데 알리바바 손절 때문에 한 뭐 백오십 정도 내게 된 건 이건 뭐 좋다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아, 근데 좀 손절하니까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아, 그 차이나 리스크가 점점 더 커지고 그리고 자꾸 테이퍼링 얘기 나오고 하니까 저도 불안해가지고 이걸 못 가지고 있겠더라고요.
예, 어, 아무튼 코로나 검사만큼 이 알리바바 손절매도 저한테 따끔했습니다. 지금 앞으로는 좀 더 신중한 주식 투자를 해야겠네요. 그리고 지금 진짜 확실히 뭔가 좀 하락세인 것 같아요, 장이. 그리고 진짜 언제 코 한국장도 그렇고 미장도 그렇고 언제 한번 뭐 쿵 꼬라박아도 어색하지 않은 때라. 네. 테이퍼링 그리고 미중갈, 미중 갈등 그리고 이번에 아프간 때문에 미중 갈등이 더 활아 또 타오를 것 같아요. 거기다 테이퍼링에 금리까지 한번 더 오르고 나면 진짜 한번 큰 일이 날 것, 큰 일은 뭐 아니죠. 뭐 주가가 오르내리는 건 뭐 그러려니 해야 되니까 주식하는 사람 입장에서는. 근데 이렇게 하락할 악, 조정 악재들이 좀 많아가지고 음, 당분간 좀 주식 매수는 좀 멈추려고 합니다. 예, 미포조선도 한 수익률 사십 퍼센트대 팔았으면은 지금 좀 올해 한 천육백만 원, 올해 총 번 거 이천, 이천육백만 원 그리고 벌고 그리고 좀 띵가띵가 하고 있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참 그게 제 뜻대로 잘 안 되네요. 예, 아우, 좀 더 안 까불고 좀 겸손해야겠습니다. 아, 진짜. 그리고 전 막 그렇게 진짜 주식 거장들처럼 아직까지는 막 그렇게 오 년, 십 년 그냥 마이너스 뜨는 거 다 보고 뭐 그러려니 하고 주식을 존버해 나갈 능력은 아직 없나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. 그냥 한 수익률 사십 퍼센트 내면 팔고 또 저점 주식 찾고 또 주식이 비싸다 싶으면 그냥 그런 대로 그냥 좀 주식을 쉬어가고 뭐 그런 타입인가 좀 그런 생각도 드네요. 아휴, 예, 오늘 아침에 좀 넋두리를 해봤어요. 예, 일단 예, 이렇게 알리바바를 빨리 팔 줄 알았으면 그냥 돈 있으면 그냥 친구들이랑 뭐 형님 누나들이랑 같이 그리고 동생들이랑 좀 맛있는 거나 좀 사 먹고, 아, 스시라도 한, 한 조각 더 먹을 걸 그랬어요. 아우, 후회되네. 아무튼 오늘의, 오늘은 따끔하게 코로나 검사 받고 그리고 따끔하게 알리바바도 좀 손절해서 백팔십만 원 잃었어요. 음, 예, 그렇습니다. 그리고 당분간은 어, 좀 하락이 보일 때까지 주식은 잠깐 쉬고, 어, 금 사면서 그리고 저축하면서 좀 일-, 그리고 주식 공부하면서 음, 시간을 좀 보내려고 합니다. 그리고 뭐 평소에 하고 싶었던 공부도 하고 뭐 일본어 중국어 공부도 좀 더 하고 그렇게 살아야 될 것 같네요, 당분간은. 예, 이상입니다. 하지만 꼭 주식은 매도 매수를 안 하더라도 주식 공부 꾸준히 하고 열심히 살게요. 항상 네, 근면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 이제 주-, 운전 좀 해야 돼서 이만 줄일게요. 네, 빠이빠이. 빈센투자 화이팅! 그리고 다들 성투합시다.